네, 이제 열한 시가 되어서 우리 함께 속회예배, 온라인 속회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오 장, 찬송가 삼백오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오 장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실 주 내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의 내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라. 해처럼 맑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네, 오늘 우리 예배를 위해서 김혜심 전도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고 가난할 때 부하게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이 하루를 맞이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전적으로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이때에 주님의 자녀임이 얼마나 감사한지 이 시간 감사의 고백을 드립니다. 우리의 힘으로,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나 많은 이때에 온전히 주님께로만 향해 있게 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은혜의 하나님, 오늘 이 시간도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여전히 비대면 속회로 드립니다. 그러나 사모하는 마음으로 모였사오니 이 시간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속히 속회가 회복되어서 마음껏 주님 품 안에서 교제하고 서로 대면하며 주님만을 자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전하실 김효성 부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주셔서 능력 있는 말씀 선포하실 때에 저희 모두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상황으로 함께하지 못한 우리 성경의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이 시간 찾아가 주시고 손잡아 주시고 위로하시고 새 힘 주시옵소서. 이후에 모든 순서를 온전히 주님께 의탁하오며 지금 이 순간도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우리 말씀 한 구절 보시겠습니다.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신약성경 삼백삼십칠 페이지입니다. <clears throat> 예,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네, 우리와 함께 어, 온라인 속회로 예배 드리지만 우리 옆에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함께 좀 인사하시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과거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죄인의 우두머리와 같은 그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긍휼히 여기셔서 그에게 은혜가 임했음을 그는 고백합니다. 바울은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강건하게 체험한 자로서 아주 확실한 간증을 갖고 있었던 자입니다. 어, 우리가 사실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그냥 지옥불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건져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는 받은 구원에 대해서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왜요? 우리의 공로로 된 것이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는 거죠. 오늘 사도 바울은 그 크신 하나님의 그 사랑에 대해서 고백하는 겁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하는 것은 바울이 넘치도록 받은 그 주의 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과연 그 은혜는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일까? 우리가 함께 좀 오늘 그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이 받은 은혜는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오늘 십삼 절과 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아멘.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자신의 그 과거를 봤을 때 본인이 은혜를 받을 만한 공로가 전혀 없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히려 그는 자신을 이야기해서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과거를 돌아봤을 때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율법의 조항에는 그의, 그는 굉장히 율법에 대해서는 굉장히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었던 자가 사도 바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는 너무나도 무지하였던 자였기 때문에 교인들을 핍박하는 데 앞장섰던 자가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자비로 인해서 그 하나님께서 자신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 때문임을 우리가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두가 죄인이고 형벌 아래 있는 자, 우리 모두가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그 긍휼을 얻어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한 자, 하나님의 의의 소망을 이루는 자로 우리가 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이야기하는 그 은혜, 첫 번째는 긍휼히 여김을 받은 은혜이다. 저 여러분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그 긍휼이 받은 긍휼, 하나님의 긍휼함을 받은 은혜임을, 또한 그 은혜가 우리와 함께 있음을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죄인을 구원하신 은혜입니다. 오늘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보면 함께 읽겠습니다. 십오, 십육 절 시작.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은혜는 두 번째로는 죄인을 구원하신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하려고 세상에 임하셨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복된 소식임을 믿습니다. 바울이 특별히 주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한 것은 자신과 같은 그 죄인 중에 괴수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라는 사실이에요. 무슨 얘기냐? 나 같은 사람도 이렇게 죄인 중에 괴수된 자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는데 하물며 다른 사람일까 보냐라는 거죠. 바울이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하고 싶은 말은 바로 이겁니다. 나 같은 사람도 구원해 주시는 그 예수님인데 누군들 은혜를 받지 못할까? 여러분, 구원을 베푸시는 그 주의 은혜는 지금도 우리 가운데 넘치고 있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이 복음을 받고 믿는 자는 구원의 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믿지 않던 모든 이에게 구원의 문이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구원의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간절히 소망하기를 우리가 주님께 죄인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가 날마다 주님께 감사함으로 올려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직분을 맡기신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아멘.
아멘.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총에 의해서 구원을 받은 그 복음의 진수를 사도 바울이 누구보다 크게 체험했죠. 그리고 이제는 그 복음을 전하는 막중한 사명을 그의 평생의 사명으로 여기고 그는 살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 그래서 가장 큰 기쁨과 가장 큰 감사의 그 고백이 무엇을 통해 이루어졌냐면 복음을 전하는 그 사명, 하나님이 그에게 맡기신 그 복음을 전하는 사명, 그 직분을 맡기신 그 은혜, 그 은혜가 사도 바울 자신에게 너무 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진노의 자녀였던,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고 우리를 직분자로 세우셨다라는 것은 정말 은혜 중에 은혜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부족함에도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일을 맡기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일을 맡긴다라는 것은 믿는다라는 겁니다. 신뢰한다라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들도 누군가에게 일을 맡길 때에 신뢰한 사람에게 맡기지 믿음이 가지 않는 사람에게는 일을 맡기지 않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 죄인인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그리고 더군다나 우리에게 직분을 맡기신 그분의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고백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바울이 넘치도록 받은 그 주의 은혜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첫 번째는 뭐죠? 긍휼히 여김을 받은 은혜. 두 번째는 뭐죠? 죄인을 구원하신 은혜. 세 번째는 뭐예요? 직분을 맡기신 주님의 은혜입니다.
직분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세 가지의 은혜가 함께함을 고백하고 또한 그 감사함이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이 고백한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좀 우리가 묵상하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길 소망하고요. 적용 질문을 하나 드린다면 우리에게, 우리 자신에게 이렇게 좀 오늘 하루 동안 질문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로서 구원의 감격과 기쁨 속에서 나는 살아가고 있는가? 내 자신을 향해서 성도로서 구원의 감격과 기쁨 속에서 나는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스스로에게 좀 질문하며 우리의 삶을 한 걸음 더 주님께로 나아가게 하는 귀한 은혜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예, 오늘도 함께 어, 나눠주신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좀 기도하려고 합니다. 어, 지금이라도 어, 기도 제목 나누실 것이 있다면 어, 저에게 카톡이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함께 좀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김권사님, 우리 속도원님들 가족 모든 분들 건강하게 하시고 모든 가족이 예수님 믿기를, 또한 어, 저희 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기도 응답 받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기도 제목 나눠주셨고요. 우리 박권사님, 속도원 가정가정마다 기도의 제목 응답받을 수 있도록 기도 부탁합니다. 기업으로 주신 세 딸 믿음의 반석에 온전히 우뚝 설 수 있도록, 그리고 외손녀 외손자 하나님 교회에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라고 나눠주셨고요. 우리 김성도님, 어, 갑상선을 검사했더니 어, 이 센티미터 크기의 혹이 생겼어요. 더 이상 자라지 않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갑상선을 검사했는데 어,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혹이 생겼다고 하시네요. 어, 하나님께서 치료하실 수 있도록, 그 혹이 사라질 수 있도록 함께 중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허성동님, 우리 아들 부대 근처에 코로나가 발생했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난리죠. 부대에서도 난립니다. 근데 그 근처에서 코로나가 발생을 했대요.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남편 건강하게 하는 일 잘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어, 남편분 가운데도 주님이 늘 함께 할 수 있도록 아들이 또한 주님, 주님 안에서, 어, 하나님께서 강건함으로 붙들어 달라고 중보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어, 우리 김권사님 속도원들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나눠주셨어요. 어, 예수님 잘 믿게 또한 그 마음에 성령님을 만날 수 있도록 속도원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어, 우리 기도 제목 나눠주셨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어, 나눠주신 기도 제목 붙들고 이 시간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은혜 가운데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입니다. 정말 놀랍고 하나님 은혜가 하나님 나에게 주어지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 오 하나님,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께 하나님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정말 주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치료하여 주시고 하나님 만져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또 주님의 갑상선가 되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하나님 저희들을 아버지 하나님 주셔서 지켜주셔서 주님의 은혜 하심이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건강히 지켜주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믿음이 부족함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주님의
오 하나님 치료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믿음의 반석이 온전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하도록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상황이 아버지 하나님 계속해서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저희 아버지 하나님 저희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더욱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아버지 바라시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는 것이 정말 하나님 은혜 아버지 하나님 고백하며 나아가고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이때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주님 아버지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아버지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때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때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걱정할 때입니다.
오 하나님
이때가 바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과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의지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가진 자가 있고 바라는 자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행할 수 아버지 하나님 이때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리고 응답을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래 신앙 가지지 아니하도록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오 하나님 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가운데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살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신앙을 더욱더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것만이 아버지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아버지 하나님 근심을 아버지 고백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온라인 속회 예배로 함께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은혜 가운데 온전히 거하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함께 기도 제목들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속도원들을 위해 기도하는 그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김권사님 가족이 예수 믿기를, 또한 모든 가족이 예수님을 믿기를, 또한 저희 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기도에 응답받기를 소망하며 나아가는 하나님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박권사님 속도원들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의 제목에다 응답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기업으로 주신 세 딸 하나님께서 믿음의 반석에 우뚝 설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손자 손녀들 하나님 교회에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 김성도님 갑상선 검사했더니 이 센티미터 크게 혹이 생겼다고 합니다. 성령 하나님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주님께서 만져주실 줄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어성동님, 하나님 아들 한해 부대 근처에 코로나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아멘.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주님이 막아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건강을 지켜주시고 남편분 건강하게 하는 일 잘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임마누엘로 동행하여 주시고 그 마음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간절히 소망하는 건 우리 또 김권사님 속도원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모두가 다 예수 잘 믿도록 또한 마음의 성령님 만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비록 온라인으로 하나님 합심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예배하며 말씀 묵상하며 나아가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있는 모든 곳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주님.
성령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어, 우리 <clears throat> 찬송가 오백구십칠 장, 찬송가 오백구십칠 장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봉헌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구십칠 장입니다. 이전에 주님을 내가 몰라 영광의 주님을 비방했다. 지극한 그대 내게 넘쳐 날 불러주시니 고마워하라. 나 받은 달란트 얼마런가 나 힘써 그것을 남기어서 갑절로 주님께 바치오며 충성된 종이라 상 주시리. 선하고 무능한 나에게도 귀중한 직분을 맡기셨다. 그네 고맙고 고마워라. 이 생명 바쳐서 충성하리. 나 하는 일들이 다도 적어 긴 열매 눈앞에 안 되어도 주님께 죽도록 충성하며 생명의 면류관 얻으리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죄에서 구원하시고 직분을 맡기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한량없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주님을 향한 찬양의 목소리로 올려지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에 날마다 감사하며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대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오늘 함께 합심으로 기도했던 그 기도의 제목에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극히 위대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 충만하심이 날마다 말씀대로 살고자 몸부림치며 나아가는 믿음의 권속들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일터 가운데, 자녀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주의 은혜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네.